한동안 잠잠했던 스마트폰 배터리 폭발 사고가 최근 경남에서 발생했습니다.
네, 구입한 지 사 개월 된 일체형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갑자기 폭발했다는 주장인데 제조업체 측은 자체 결함을 적극 부인하고 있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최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그을렸습니다. 스마트폰을 두었던 자리도 검게 탔습니다. 핸드폰 액정 부분도 심하게 깨져 있습니다. 스마트폰 폭발에 의한 화재 의심 사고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열 살 A군은 구입한 지 사 개월 된 스마트폰이 갑자기 폭발했다고 주장합니다.
펑 하는 소리가 나가지고 보니까 이거는 저거 튕겨 나가져 있고 그 배터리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빠져 있었대요. 그래서 다시 빼갖고 이제 끼가면 되니까 이제 거기에 전, 전전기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빼놨는데 여기서 불이 펑 났대요.
A군 아버지에 따르면 열 살 아이가 폭발해 부풀어 오른 배터리를 다시 누르면서 불까지 났던 아찔했던 사고입니다. 사고 이후 스마트폰을 서비스 센터 측에 의뢰했고 서비스 센터에선 외부 힘에 의한 화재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누군가 억지로 일체형 스마트폰 배터리를 분리하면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설명입니다. 해당 스마트폰의 제조업체는 핸드폰 겉면에 생긴 충격의 흔적을 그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A군 측은 고의로 훼손한 적이 없다고 반박합니다.
일반적으로 뗄 수 있는 그 부분이 아니면 어른도 진짜 하기 힘든 일인데 그래서 그 실험을 해보 그러니까 자기도 한참 시계에서 끙끙거리더만 겨우겨우 떼더라고요.
한편 제조업체 측은 제삼의 기관에 맡겨 원인 조사를 할 뜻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엔엔 최한솔입니다.